지난 시간에는 50에서 80만원, 100만원에서 140만원을 알아봤죠? 오늘은 매월 150만원 적립식으로 매수하는 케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은 아직 은퇴까지 시간이 많이 남으셨을 텐데요. 오늘 자료를 통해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누구나 은퇴 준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숫자로 보고 확인하는 게 좋겠죠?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요청 주신 대로 미국에 직접 투자하는 경우와 연금저축펀드 등으로 비과세 혜택을 받는 경우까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매월 150만원을 투자하는 케이스입니다. 위와 같은 스펙이 적용되었습니다. 보수적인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모든 배당은 재투자하고 15%를 공제한 세후 월 배당금 기준입니다. 11년 차에 100만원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15년 차에 2배인 200만원을 달성합니다. 그 후엔 아주 빠른 속도로 커지죠. 다음은 170만원입니다. 1년씩 더 빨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10년 차에 100만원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14년 초반에 200만원을 달성합니다. 다음은 190만원입니다. 9년 차 연말에 100만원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13년 차 연말에 200만원을 달성합니다. 모든 금액을 한 번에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10년, 11년 차에 100만원, 13년에서 15년 차에 200만원 이상을 달성합니다. 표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7년만 지나도 꽤 의미 있는 금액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10년 차에는 100만원, 15년 차에는 모두 200만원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 해볼만 하죠. 그러나 지금까지 모두 세금이 원천 징수됐죠. 연금저축펀드 등 비과세 계좌를 잘 활용하면 배당금을 100% 모두 받아서 굴릴 수 있습니다. 비과세 혜택이라고 하죠. 각 금액을 비과세로 돌릴 경우 금액이 이렇게 커집니다. 대략 20% 정도씩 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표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한눈에 보기 어려우시죠? 10년 차를 기준으로 보면 딱 20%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15년 차엔 거의 25% 더 많죠. 비과세 혜택도 복리를 타고 점점 더 그 격차가 벌어집니다. 배당금을 받을 때마다 15%씩 더 많이 굴렸죠? 이게 더 커지는 겁니다. 이 격차를 연차별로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혜택이 크죠? 0년 차에는 15%로 시작하겠죠? 7년 차에 벌써 20%나 차이가 벌어집니다. 50만원 받을 거 60만원 가까이 받죠? 15년 차엔 더 벌어집니다. 200만원 받을 거 250만원 받을 수 있습니다. 간단히 봤을 때 비과세 혜택을 받으면 연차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 20% 이상, 그리고 해가 지날수록 복리를 타고 더 격차가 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솔 미국 배당은 슈드만큼 지수 추종을 못해서 괴리율이 발생할 수도 있고 수수료도 더 크죠. 거기다가 거래량과 환율 리스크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차이라면 충분히 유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슈드의 지표가 지금 가정한 대로 계속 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이 노멀 시나리오로 봤죠? 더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을 겁니다. 170만 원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노멀 기준으로 보면 잘 오르고 있죠? 아마 실제로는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시나리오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더 잘 오르는 경우를 good case, 잘 오르지 못하는 경우를 배드 케이스로 보겠습니다. 노멀 케이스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 배당금 200만원 달성 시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가장 좋은 경우 13년, 늦어도 16년, 17년 걸립니다. 노멀 15년 기준으로 위아래로 2년씩이죠. 감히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대략적으로 시장이 좋았을 때 내가 목표보다 2년 정도 더 빨리 퇴사할 수도 있고 불운이 겹치고 또 겹쳐도 2년 정도만 더 일하면 되겠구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 정도면 할만하죠. 이번에도 빠질 수 없죠. 비과세 케이스도 같이 보겠습니다. 더 빨라졌죠? 빠르면 11년 말, 늦어도 14년, 15년이면 됩니다. 간단히 봐서 이 케이스에도 2년, 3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정리하자면 대략적으로 현실적인 범위를 감안했을 때 2년 정도 오차 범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또 빼놓을 수 없죠. 저 어렸을 때 김밥 한 줄 500원, 1000원 했습니다. 지금은 4, 5천원 하죠. 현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집니다. 물가가 계속 오르니까 구매력을 유지하려면 배당금도 계속 올라야 합니다. 이번에도 170만원 케이스로 보겠습니다. 물가 상승률 연 4%를 적용하면 연차별 월 배당금의 구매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10년차의 월 배당금이 100만원 정도 되는데요. 구매력은 66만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후에 100만원의 현금 가치는 대략 66만원 정도 된다는 겁니다. 이걸 간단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똑같은 100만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계속 그 가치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20년이 지나면 절반도 안 되죠. 이걸 반대로 또 뒤바꿔서 보면 그럼 이 100만 원의 가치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늘리면 됩니다. 10년 뒤에 100만 원의 가치를 지키려면 150만 원 정도 들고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정신줄 놓으시면 안 됩니다. 이걸 차이값의 퍼센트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10년차 기준 내가 목표한 금액보다 50% 정도 더 들고 있으면 되겠다. 15년, 17년 차에는 2배 정도 더 들고 있어야 그 구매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이렇게 끝나면 현실이 막막하죠? 인플레 방어, hedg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슈드의 연 배당 성장률을 마음대로 바꿀 순 없죠? 대신 월 투자금을 늘릴 수 있습니다. 매년 10만원씩 늘리면 이렇게 됩니다. 조금 늘어났죠? 그런데 여기에 비과세 혜택까지 더하면 이렇게 늘어납니다. 베스트 케이스로 볼 수 있겠죠? 앞서 봤던 직접 투자와 비과세의 구매력을 비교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파란색이 미국 직투, 빨간색이 비과세 케이스입니다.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매년 투자금을 늘리거나 비과세 혜택을 이용해서 실질적인 월 배당금을 늘리면 어느 정도 인플레를 방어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10년차 기준 목표 금액보다 플러스 50%, 20년차 기준으로 플러스 100% 정도 배당금이 나와야 합니다. 그 방법으로는 배당금을 높이거나 혹은 비과세 혜택을 활용해서 배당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0원부터 시작하는 케이스는 없겠죠? 얼마라도 모아둔 목돈이 있을 겁니다. 이번에도 170만원 케이스입니다. 10년차 기준 100만원이었죠. 매년 증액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 좋죠? 100만원에서 120만원으로 늘었습니다. 여기에 초기 목돈 3천만원을 얹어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월 150만원 가까이 되죠? 이번엔 5천만원으로 늘려볼까요? 이거죠. 10년 차에 160만원이 넘습니다. 구매력으로도 100만원이 넘죠. 그런데 진짜 잘 모으신 분들 1억 이상 가능하시죠? 1억 얹어보겠습니다. 10년 차에 200만원이 넘었습니다. 그 후에도 12년 차 중반에 300만원, 14년 차 연초에 400만원이 넘습니다. 15년 차인 460만원, 구매력으로도 250만원이죠. 이 정도면 퇴사해도 괜찮진 않겠지만 당장 먹고 살 수는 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모든 조건 다 하긴 어렵겠지만 어느 것이라도 가능한 만큼 해볼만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통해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10년 안에 파이어 가능할까요? 적립식 매수 단일 투자로는 어려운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꽤나 의미 있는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었죠. 그리고 은퇴 목표 시기에 맞춰서 직투하거나 혹은 비과세 혜택을 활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가능한 만큼 목돈 투자와 증액을 병행하면 마지막에 보셨던 것처럼 10년 차에 200만원, 15년 차에 460만원도 가능합니다.
숫자로 직접 확인해보니 어떠신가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물론 10년, 15년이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니죠. 그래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젊고 건강할 때 꼭 은퇴 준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한 달 50만원, 100만원 저축으로도 인생의 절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도 노후에 크루즈 여행 다니자고요. 그동안 여러분이 주셨던 많은 피드백과 응원 덕분에 갈수록 저도 힘이 더 나고요. 준비하는 내용도 더욱더 유익해지는 것 같습니다. 항상 장문의 카톡으로 피드백해주는 네 분의 친구와 가족들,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잼투리였습니다.